그럼요. 똑같은 마음이 있어. 누구는 유난히 좋아. 막 이렇게 누구나 저 사람 보면 불편해. 막 너무 막 사랑받고 싶어. 이렇게 반응하는 건 똑같은 그 마음이 있는 거예요. 아픈 마음이. 그래서 그 장례식장에 갔는데 나랑 너무 똑같은 관념의 정보, 유전 정보를 가진 사람이 죽어서 그 아픈 영혼이 한 맺혀서 천도가 안 되고 있고, 그럴 때는 공명이라는 걸 하죠. 그래서 저기 지구 반대편에 어떤 아가가 막 되게 슬프고 막 이런데 그 아가와 내가 공명할 수도 있는 거예요. 그걸 머리로 모를 뿐이지. 그 IS 책을 못 보게 했나 그랬더니 살해당한 프락 선생님 있어요. 죽고 나서 얼마 있다 바로 왔거든요. 그게 뭐냐면 바로 이렇게 반응을 하는 거거든. 그래서 장례식장 가도 꼭 거기 와서 반응이라기보다는 그 영가랑 공명했고, 왜 거기를 갔느냐? 공명하니까 갔죠. 인생에 우연은 하나도 없는 거예요. 내가 왜 해필 가서 이런 일을 당했어? 거의 똑같은 에너지야.